전국에 계신 오천만 국민분들께서 현명한 소비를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JK in the building. 아, 까먹었네요. 가성비 가트 가트 가트. 오늘도 돌아온 가성비의 가트한 제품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태송새우 볶음밥. 자, 이제까지 진행했었던 가성비 제품 중에 아마 실제 고객 소비자 리뷰는 일 등이 아닐까 하는 제품이고, 여러분들 놀라실 겁니다. 제품이 무려 하나에 천이백 원. 햇반 가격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편의점에서 햇반 사면은 천 원 이상 무조건 지불해야 되잖아요. 볶음밥인데도 불구하고 천이백 원밖에 안 하는 태송 새우볶음밥. 보통 분식집이나 일반 식당 혹은 김밥천국에서는 새우볶음밥이 평균적으로 육천 원에서 칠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천이백 원이라는 엄청나게 저렴한 돈으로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쌀은 국내산이고 새우는 베트남산이고, 태송새우 볶음밥의 가장 큰 장점은 보통 우리가 냉동식품을 시키면은 해동을 해야 되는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상태 그대로 전자레인지로 조리하셔도 되고 혹은 프라이팬에 조리하셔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긴 말이 필요합니까? 갓한 제품이기 때문에 바로 갓한 요리 한번 들어가 보기 전에 용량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이백오십 그램이라고 정량은 써있지만 삼백 그램 정도 나왔어요. 물론 플라스틱 재질이나 뭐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실제 안에 있는 내용물은 이백오십 그램 이상이 확실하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조리를 한번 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팬으로 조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식용유 조금만 둘러주세요. 너무 많이 둘를 필요도 없고, 자, 이제 팬이 어느 정도 달궈졌다 하면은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볶음밥을 전자레인지가 아닌 후라이팬에 조리해서 먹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강한 불과 그리고 공기가 잘 섞였을 때 더 맛있고 찰진 밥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 볶음밥은 후라이팬에 해 먹습니다. 어우, 볶음밥 양이 생각보다 괜찮아. 우리가 볶음밥 뭐 그냥 볶음밥 먹는 게 아니고 보통 이제 반찬이랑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새우가 한 다섯 개, 뭐 여섯 개, 뭐 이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냥 일반 우리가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볶음밥에 있는 새우랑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솔직히 못 느끼겠고, 보니까 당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콩, 그린빈이 들어있고, 그리고 또 옥수수가 들어가 있고, 제가 지난번에 먹어보니까 간은 약간 돼 있었어요. 실제로 태송볶음밥을 판매가 되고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볶음밥의 종류가 총 일곱 가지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새우볶음밥이 가장 조금 간이 좀 심심하다는 얘기가 많긴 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조금 심심한 간에다가 김치를 딱 올려서 먹는 그 맛으로 먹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맛있겠다. 벌써 냄새가 가득해. 근데 이거를 지금 와서 든 생각인데, 오므라이스 같은 거 해 드실 때도 많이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다가 짜장 소스나 혹은 카레도 같이 드셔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어느 정도 익은 것 같거든요.
그래도 볶음밥에 빠지면 안 되는 이제 가장 맛있는 영양소 중에 하나인 바로 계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근데 이상하게 계란이 뭔가 없으면 좀 심심하지 않아요? 나는 계란이 뭐 라면이든 볶음밥이든 어떤 밥 반찬에도 계란이 빠지면 뭔가 좀 심심하거든요. 약간 좀 아저씨 입맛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계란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공감하시나요? 공감하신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계란이 완성됐으니까 계란을 위에다가 쭉 올려줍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와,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일반 식당에서 분명히 판매가 될 만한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천사백 원의 기적에 함께할 오늘의 비장의 무기 친구들은 바로 우리들의 영원한 간식 비엔나 소세지와 그리고 두기두기 깍두기 딱 눌러갖고 터져서 터트려서 이걸 쭉 비비는 거죠. 뜨거운 볶음밥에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막 계란을 많이 으깨는 것보다도 이렇게 살살 으깨서 고소함을 더 강조시키는 걸 좋아하거든요. 자, 음, 브라보. 와우. 이건 사. 와. 아니 여러분, 계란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계란 넣으세요. 아까 제가 후라이한 것처럼 그냥 한 면만 익혀갖고 노른자랑 같이 이렇게 해서 꼭 드세요. 이거는 냉동밥이라고는 전혀 느껴지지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맛이 좋아요. 밥이 굉장히 꼬들꼬들하고, 아니 어떻게 냉동인데 안에 들어있는 채소들이 이렇게 싱싱하게 느껴질 수 있지? 아니 생각보다 굉장히 신선한데? 물론 솔직히 말해서 새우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쉽지 않게 들어있어요. 솔직히 천이백 원에 우리가 새우 막 스무 개 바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충분한 것 같고, 와, 이거는 평점 사 점 구, 육만 오천 개 이상 리뷰 인정. 와, 갓뜨다 이 자식아. 비엔나 소세지도 다 올려갖고, 음, 음, 음. 갓뜨. 깍두기까지야? 거기다 육개장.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일단 볶음밥이 천이백 원이잖아요. 주식을 먹는 밥이기 때문에 어떠한 반찬하고도 너무나도 잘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생각하는 유일한 단점은 약간 간이 조금 덜 배어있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물론 그게 절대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말할게요. 이게 정말 웬만한 중국집 볶음밥보다 맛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정도면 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특히나 가격을 생각해보세요. 천이백 원.
음, 음. 와, 굉장히 갓도합니다. 아, 제가 요즘 그 가성비 프로그램 하면서 느낀 점 중에 하나가, 과거에는 제가 좀 냉동식품에 대한 편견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일단 냉동식품은 저렴하고 편리성은 좋지만 맛이나 품질은 좀 떨어진다라는 생각들이 많았는데, 어, 굉장히 훌륭하고 정말 가성비라고 불릴 만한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더라고요. 일단은 태송새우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쌀 식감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편의점에서 사 먹는 냉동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밥이 약간 조금 푸석푸석하고 쌀이 막 따로 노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에 비해 쌀의 식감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어, 실제로 업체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쌀도 직접 업체에서 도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훨씬 더 어, 쌀이 좀 더 맛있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유통기한이 약 일 년 정도 되기 때문에 뭐 대용량을 구매하시든 뭐 하나를 구매하시든 내가 혹시라도 냉동실에 넣어놓고 까먹으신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오늘 혼자 사시는 분들 혹은 자취생분들, 간편한 조리 방법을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볶음밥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도 또 멋지고 더 값싸고 가성비한 갓뜨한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의 제이케이였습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 혹시 어? 그 제품 괜찮다 하시는 제품이 있다면 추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갓뜨!